아, 시작했나? 아, 맞네. 반반하자. 촬영.
삼분의 일씩 하자.
예.
근데 별로 안 힘들어가지고.
에이씨, 괜히 말했네.
언제, 언제 저기까지 전개됐노? <laughs> 아, 잠시만.
오, 나이스.
야, 대훈이 좋아. 근데 대훈이도 약간,
오, 야, 야, 나간다, 나간다.
아, 좋아, 좋아. 잘 살렸어.
오늘 전개가 좀 빠르네.
아, 안 잘려요, 행?
이거?
네, 맞아요.
안 잘린다. 어, 저번에 노래 틀었는데 안 잘리더라. 좀 더 왼쪽으로 틀어라. 이 드로잉. 아, 그러면 좀 보기, 어, 어.
응,
아니, 촬영하기 좀 힘들지? 조금만 더 축소하자. 오케이, 이 정도로 하자. 원래 때 중간 지점이 제일 좋다. 맞지?
응.
오케이!
아, 촬영 오랜만이네.
야, 그래도 그냥 노래 있는 게 낫지 않나?
그렇긴 하죠.
어차피 다 자기 나온 것만.
안 잘린다. 잘리면 내가 소리 자르고 올릴게, 다시.
그럼 이 학기 때는 형 역할 누가 하는 거예요, 형님?
어,
성준은?
몰라.
장비?
그거는 경현이가 알아서.
뭐, 오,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야. 저 원톱 누구야?
직구들이 뭐, 나눠서 해야지.
삼십, 뭐 누구야?
원톱이, 아, 대훈이요, 대훈이.
아, 그래? 대훈이 톱이야?
야, 이거 너무, 이거,
야, 근데 키퍼도 저기 유니폼이 똑같네.
너무 간격이, 괜찮다, 이제.
나이스.
나이스. 어어어.
오케이.
걔 말하나?
응? 뭐라 했는데?
저기, 저 상황에서 바로 뒤로, 뒤에서 받을 준비를 해야 돼.
여기서 초점이 맞으면 맞는 거지?
어,
어, 어.
저번에 막 우리 초- 여기서 초점이 맞아도 유튜브에 올라갈 때는 안 맞더만.
아, 그거 카메라에서 초점 안 맞았다.
아, 그래요?
어.
아, 잘 봐야겠네.
아, 한번 맞춰놓으면 중간에 풀리진 않아.
음.
저 현수예요?
아니, 현수, 현수 좀 크지 않나?
아니에요. 맞죠?
<laughs>
좀 껄렁껄렁하네.
꺼져.
야, 현수 말 듣고 세 시까지 기다렸으면 또 큰일 날 뻔했다.
에이,
이 분 만에 온다는 거는 경암체육관에서 보낼 수 있는 카톡 아이가? <laughs> 맞지?
그러게.
오, 경민아 나이스.
아, 저 풋사라가, 아, 없어갖고 미치겠네.
좀 무슨
영어는 못할 것 같은데.
미즈노 한 개 사라. 이거 좋다, 진짜.
아니, 아니, 안 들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문디알 사라.
코파 문디 아니에요?
어.
이거 괜찮아. 이거 되게 막 명작이다.
오, 좋다.
고전이다.
아, 근데
응.
아, 도경엠이네.
어.
옛날에 구십 킬로그램 때는 안 무거웠는데 칠십 킬로그램 되니까 무겁다.
아.
<laughs> 이게 약간 족쇄 찬 것 같다, 지금.
터치감은 좋죠, 형님.
어.
뒤로, 뒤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약간 그게 뭐라 해야 되지? 안 미끄러져. 깔끔해.
음.
그 전에 좀 미끄러지는 게 좀 있었거든, 가끔.
저도 군대 가기 전까지는 뽕 있는 거 많이 신었는데 여기서 전역하고 나서는 그냥 계속 그냥 잠뽕화 신고.
음. 야, 그 군대 풋살화가 제일 발 편하다.
참, 뽕아, 이제.
맞지?
네, 맞죠.
반대, 오케이.
나이스.
반대 열렸, 아, 대훈엠 열렸는데. 아쉽다.
탐욕이었고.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오.
잘 돌았다, 잘 돌았다.
확실히 경,
왜요? 나이스, 나이스.
오늘 여름이니까 여름 노래로 선정했다. 혹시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알아서 틀어라.
아니, 정형님이 유연하다.
어.
정영이 축구 주머니 달았다고 한다, 애가. <laughs>
주머니도 이제 원심력으로 턴해버리고.
어.
오, 이게 되나?
어이.
나이스, 나이스.
아, 와,
역시 든든하구만.
진짜 저거 키퍼 아니었으면 무조건 먹겠다.
진짜.
W 야무지였다.
와,
약간 피파 옛날 초창기 삐용이 같은 느낌이었다.
진짜 피파 보는 줄 알았어.
어, 진짜 삐용이 느낌이었다.
W 개야무졌고.
어, 어, 어.
오. 격렬한 몸싸움.
야, 사 번, 사 번이면 수비수다, 애가, 맞지?
그쵸, 페어지 이제.
어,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그래서 약간 이 쿼터부터 들어간 게 재밌더라고요.
일 쿼터 약간,
일 쿼터 애들, 사람들 체력 다 빠지면 성경은 영웅놀이 하려고.
이게 아니고, 약간 이 쿼터부터 연달아 계속 뛰는 게.
<laughs> 좀 맞지? 저거 영웅놀이 하려는 그 심리
그쵸.
아니요.
아이가.
어, 됐다! 아,
오.
오, 어, 어? 아니, 나 대훈이가 약간
쉽게 벗기네.
인, 인, 인자기 느낌이 어느 순간에 보면 있음.
뭔가, 무슨 일이고, 왜 늦었어? 제가 맞춰.
<laughs> 야, 아까 전에 우리 둘이 얘기했거든. 늦잠을 잤다대. 그래도 셋인데 늦잠은 아니지 않냐.
아니, 두 시에 잤는데요.
어.
두 시 반에 일어났어요.
야, 오늘 좀 개운하겠네, 그래도. 그래, 야, 니 이 분 늦는다 해가지고 니 거 비워두다가 시작했다, 애가.
아, 진짜요?
그래. 오른쪽 윙백 갑자기 누구 넣었노? 니 일 쿼터 뛰는 거였단 말이야, 원래. 우리 근데 뒤에서 볼을 주워야 되지 않겠나? 좀 아까 그거 하나 더운데. 주워야겠지? 그래. 주워야죠.
딱, 에?
좋아야지.
주워야지.
아, 그냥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형님.
어.
근데.
근데 공 지금 많다, 애가 맞지? 일 쿼터 끝나고 다 같이 주우러 가자.
네, 형님. 네. 애초에 지금 나간 공도 없지 않나? 맞지?
어, 어.
어? 아이, 까비.
까비.
말하기 무섭게 나가버리네.
말하기 무섭게 나가네. <laughs> 아, 근데 우리가 부심 볼 때 우리가 주스러 가자.
눈이 더 가려.
수영, 수영애미 헤딩 따로 올라가시네.
아, 집에 가긴 가야 되는데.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요.
그러니까 아까 딱 시작할 때 해 딱 없어졌는데 맞지?
어, 니어 포스트. 아, 까비. 어? 이거 약간 경합.
근데 오늘 보니까 약간 상대가 몸싸움은 좋은데 헤딩은 그렇게 강하진 않은 것 같다.
뒤도, 뒤도, 뒤도. Good.
딱 좋네.
아, 애매한데.
아이고.
먹혔다, 먹혔다.
아니다, 막았다, 막았다. 막을 수 있다.
오, 오!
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 상대, 안 찼지? 너도 파포 제트디 아니에요? 파포 제트디.
상대팀 너무 만들려고 했네.
어?
파포 제트디 아니에요.
뭐, 아, 피파였으면?
네.
피파에서 큐디지, 큐디.
아, 아이.
약간 주맨존이었네.
사십오 도 각도에서 들어오는.
아, 아, 귀신 같은 주맨.
야, 피파였으면 저거 저 상황에서 못 막는다, 절대. <laughs> 맞지?
그러니까 아니야. 무조건 먹혀.
어.
역습. 아, 까비.
어, 동현이 괜찮으신가?
보자, 한번
좋은 파워 놔뒀고.
어, 위험 지역에서 맞지?
네. 아, good.
분석해봅시다, 분석. 나이스 잡아놓고.
야, 야.
혼자 하나?
오.
오, 됐다.
오!
대훈, 대, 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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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훈.
아예 못 넣, 못 넣으시겠는데.
사무엘 투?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십오 분 경기.
응. 몇 분 지났어? 왜 나오지 않나?
지금 한 구 분? 팔 분?
팔 분, 팔 분. 여기 시간 나온다.
어.
아, 맞네.
중간에 공격수가 없네.
야, 근데 벌레가, 날벌레가 벌써 있네. 가을도 왔는데.
아, 여름에 원래 있는 벌레가?
가.
저 사람 유니폼 파리 생제르맹이다.
비슷한, 비스무리하게 생겼네.
약간 지놀라.
아, good.
야. 옵사이드.
없던데. 영국 부심부 자리가 바뀐 것 같지.
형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이제 늦게 들어서 저, 나이, 나이가 많더라고.
도경이 형 내일 오세요.
내일? 내일 뭔데?
네. 아, 내일 저희 노무과 축구요.
아, 나 내일 못 간다 그거.
아, 내일 못 가요?
아, 일이 있어가지고.
내일 축구에 노문가?
어, 그래.
노문과 단합 잘 되네요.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다.
여기서 자, 과연 어떤 선택을. 오케이.
까비.
야, 이거 노래 틀어놓으면 잘라야겠니?
어, 그 저번에 제가 올려봤는데 노래 누가 틀어서 안 잘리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날라올 텐데 저작권 없는.
성준아, 살 진짜 많이 빠졌네.
고마워요.
오늘 뭔가 보니까 더 많이 빠졌네.
고마워요.
저번에 현범이 올렸을 때 날라오더라.
아, 진짜요?
그래서 현범이 소리 끄고 올렸다 얘가.
아, 아 근데 오, 이거 한 오 분 틀었는데 안, 안 올라, 안 날라오겠죠?
어, 대고 돼.
이거 일일이 공 정말 하겠나? 우리 팔로우 없다 이거.
어, good. 아, 좋았다, 방금.
아, 예, 저희 생각보다 많은 팀들에서 팔로우하고 있어요.
나이스.
제우스, 제우스도 저희 거, 보- 제우스인가? 어디서 저희 거 보면서 댓글 달더라고요.
댓글 알바네.
음, 댓글 알바?
아니.
이거 뭐 한 건당 얼마 줘야 되나, 이 정도면?
어, 수영이 좋네?
형은 쌤백이 끝입니까?
몰라, 뛰라는데 뛰어, 씨. <laughs> 기왕 어디 뛰어야 되는데.
쌤, 쌤백이십니다.
아, 와, 오늘 상대 B용이 장난 아니네.
아, 잘 찔렀다.
슈팅이다.
와.
와우.
잘 차네. 제가 저 넣었습니다, 벌써.
뭐라고? 현수 뭐라고?
네, 아니에요.
니었으면 넣었다고?
네, 벌써 세리머니 하고 있어요, 여기서 벌써.
아,
늙지나 마라, 이 새끼.
니, 우리 골대는 넣지 말아야 주세요.
현범이 오늘 자체고 시사. 야, 그, 수요일 날 현범이 자책골 넣었대.
아, 저번에.
아, 형님 풋살이요?
어, 한 번 해도. 됐다. 아이씨.
아이고야.
아, 대운하면 진짜 예측 불허의 상황이다, 진짜.
어, 됐다. 아,
근데 제우스도 확실히 잘 돈다, 볼이. 또 B형이다.
잘 도나.
이거 <laughs> 아까부터 계속 이제 한마디씩
어, 안 돼.
진웅이 스타일이 맞네, 저기 상대팀에.
음.
한 번 치는 새끼들, 맞지? 근데 진웅이는 안 뺏기는데 저기는 뺏기네. 또 진웅이 또 뿌듯하게, 뿌듯해하겠겠네, 저기.
제가 좌표 찍어 놓겠습니다. 몇, 몇 분이고, 동준아. 몇 분이고 좌표 찍어놔야겠다.
십일 분 삼십오 초요.
오케이, 칠 분 삼십 초 좌표 찍어놔야겠다.
없다, 없다. 리턴 내고 가.
오.
에이.
오늘 동주 쇼츠도 하나 올릴게. 아까, 아까 찍은 거.
어, 아, 살짝 고민.
어. 마음에 준비된 말해주라.
아, 예, 알겠습니다.
오른쪽 윙어분도 용병인가?
네.
형 친구라던데?
아.
형이 내 회사 동기라더라, 회사 동기.
어? 다리 지나?
음.
다리 아프신가? 아니구나.
굿패스.
어? 대훈이 거다.
저 심판 불어야 되겠는데.
어, 맞네. 저 나와 계시네.
뭐가?
저, 저, 우리 오른쪽 윙어 보이네.
어, 맞네.
교체라, 저. 경현아.
경현아.
시간 많이 남았다. 레, 레프리 교체한다 하고 교체라, 니가.
제가 가야 되려나요? 형님.
경현아 근데 세 쿼터 뛰잖아.
네.
안 그럼 현수, 현수 들어가요, 현수.
윙어 그럼 제가 들어갈게요.
아, 현수, 니 들어가고, 아, 잠깐만.
현수, 현수 들어가요.
경현이가 윙 아니야?
형제 뛰라.
아, 근데 저 어차피 이, 삼 초 뛰어야 돼.
근데 경현이 세 쿼터 뛰니까 저 공 나가면 바로 경현.
형제 뛰라, 형제 뛰라. 아니, 니가 내려가 있어야지, 교체를 하지.
아, 아, 니, 니, 니 들어가라.
현, 현수, 현수 들어가요.
이 사람 내려가 있어.
현수 들어가요.
현수, 현수, 현수 내려가.
아니, 현수 윙 말고.
야, 경현아, 내가 쌤백 누구랑 보건데?
그 윙어 누구 시킬까?
이 쿼터는 형님.
경현아.
야, 도경이랑 보면 안 되나?
일단 현수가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니까 누구 시킬까 윙어?
아이.
현수야, 현수야 교체.
레프리!
현수야 뭐하노?
이 쿼터는 동준이요.
어,
동준이.
네.
오랜만에 한번.
윙어 누구?
어, 하자. 니 동준이 왼발잡이지?
예.
그럼 니 왼쪽 뛰라.
예, 알겠습니다.
현수. 현수 들어갈게. 현수. 어, 저 윙어 시켜봐라.
아니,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어, 어, 지금 윙어를 뛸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거.
근데 일 쿼터 뛰다 저러면 어쩌노? 지난 건가?
저기 약간 진행, 진행이 잘 안 되네.
진하신 것 같아요.
지금 반했지. 많이 했, 내가
경현아, 가서 뭐 파스 할래 가지고 한번 가볼게.
아, 네.
내려올 때.
너무 붙어있다, 쌤백이. 다시 빼.
너무 늦다.
아.
야, 이제. 현수가 쟤는 어디 뛰는데, 원래?
윙백이요.
아니.
Good.
형님 원래 주말마다 차, 차신 팀은 어디 팀?
벌려, 벌려, 벌려.
나 그 직장.
아, 회사 팀이에요.
어, 근데 너 사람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벌려, 벌려, 벌려. Good.
가면, 세
아, good.
됐다, 됐다.
쿼터밖에 못 찬다.
오!
아, 막, 세 시간 반 차거든.
아, 패스 누구였어?
진웅이 형 아이가?
아, 진짜요?
근데 세 쿼터밖에 못 찬다.
진웅님이.
사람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삼십 분.
아, 패스 결이 진웅이 형인데. 오, 나이스.
아, Good. 제트디, 제트디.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니야, 아니야. 어, 됐다.
가운데!
땡!
아이씨.
아, 방 패스 진짜 좋았다.
까비. 그니까.
거기서도 샌백 뛰세요?
어. 쌤백도 뛰고, 이도 뛰고, 탑도 뛰고. 나 그 자리 뛰어야지.
아, 이거.
씨. 내가 거의 제일 어리다.
쇄도 좀만 더 빨리 했으면.
어. 내가 어린 애들 동, 동기들 말고는 없다. 동기도 뭐 내랑 한 살 차이.
음.
육십 대 아재 있다. 아니, 잘 찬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 달리기랑 이런 게 좀 느려서 그렇지. 그러니까 못 뛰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리턴 내주고 이 대일 내주고 이런 거 구력이 있으니까 패스는 정확하게 온다, 발밑에.
음.
그래서 스루 패스 주면 안 돼. 아, 발밑에 줘야 된다. 그러니까 톱을 보더라도 뒷공간 노리면 안 되고, 그러니까 발밑에 줘야 돼.
저희, 저희도 근데 뭐 이렇게 막 하면 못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랑 차면
나이스. 아, 까비.
웅이가 있을걸? 거기 선출고 있고 해서 잘 차던데.
아, 진짜요?
처음 봤는데.
중앙, 중앙, 중앙.
아, 짧다. 나이스.
오늘 웅이만 안 다치면 되겠다.
Good.
몇 분 차는데 이십 분 차.
이십오 분 차기로 했습니다. 우리 쿼터에 누구 넣지? 그 뭐야, 심판 세 명? 어, 여기서 다 해야 되네.
윙백은 누군데?
이 쿼터요?
어.
성준이 형이랑 현수요.
어?
성준이 형, 성준이 형이랑 현수요.
도경이는?
미들이요.
미들. <laughs> 도경이 또 미들이가.
대충.
그러나 이제 미드 못 뛰겠다.
예? 형 안 되시면 누가 뛰, 누가 뜁니까?
아, 나 지금 너무 지금 밀려나기로 미들 미들 뛰고 있다 지금.
오!
어, 해라.
오?
아, 까비. 아이고, 늦었다. 늦었다.
아, good.
김영희 오늘 쾌감 지리겠노. 계속 커트하고 있네. Nice good pass. 잘 돌렸다. 에이씨. 허정이 체력 다 됐다. 방전. 영 대 영 이제.
예.
Good pass.
Good.
러블리. 어, 아니, 되게 쉽게 쉽게 잘 먹히네, 이 친구.
에이, 왼쪽으로 밀지.
아, 너무, 터, 너무 턴오버한데?
Good. 아, 까비, 까비.
어, 안 돼.
에이씨.
자, 잡나, 잡나.
<clears throat> 저 나가서 다행이다. 맞지, 경현아?
상대 잡았으면.
근데 우리 수비 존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성준아. 네가 고생이 많겠다. 왼쪽, 왼쪽에 성준이라 가지고.
제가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성준이 근데 요새 센터백 보더만 다시 윙백 갔나?
오늘 센터백 너무 많아가지고요.
아, 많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상대팀에서 압박만 없으면 제일 편한 게 센터백인데 압박이 있으면 조금 힘들어.
음, 얘네 어떤?
어?
얘, 이번에 어때?
빡센 뭐 잘 모르겠는데 별로 안 빡센 것 같은데 그냥 압박은. 근데 쟤네들이 공 잡으면은 그게 빠르더라. 그냥 드리블이 그냥
음,
그냥.
네? 물파스요? 아, 없어요? <laughs> 물, 물파스. 아,
못 뛰겠네.
그럼 그,
지 올라왔으면.
그럼 그 이 쿼터의 심판, 그 괄호, 괄호 분들 중에 세 명 뽑아야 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용병분들은 넣지 말자.
안 되죠.
어, 한 명만 이제 해야 되니까
네. 그러면 경민엠이 주심?
정영이 형이 그래도 낫지 않을까?
근데 경민엠이
잘 보시나?
아, 근데 뭐 누가 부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부심, 어, 부심 두 분 들어가셔야 되니까
음, 아니면 용병분들 두 분을 부심으로 부탁드릴까?
그건 참 좀 그렇지 않네.
그런가?
저희 사람도 있는데 또 한 분 다 다치셨다며요.
일, 이, 삼, 어, 일, 이, 삼, 사 중에 골라와봐.
그러니까
내 마음속으로 숫자를 정했어. 빨리.
세 개요?
일, 이, 삼, 사.
아, 하나요?
어,
삼.
정영이 형 빼고 전부 다.
수영이 형부터 일 번이었어.
내 마음에는 그렇게 순서를 정했어.
야, 근데 상대 그렇게 안 빡센 것 같은데.
근데 우석캠이 제일 나이 많으시니까.
맞지, 병현아?
네?
별로 안 빡세지?
네.
초반에 초반에 침투가 워낙 잘 먹혀가지고 그거 막으니까 또.
그냥 한번 따닥하는 거 말고는 뭐 없다. 나이스 태클.
어이.
음, 우석캠이 제일 나이 많으셔서 다시 생각해보니까.
어, 그래, 그러자. <laughs> 나 사실 그 얘기 하려다가 근데 또 나이 순으로 하자니까 또 다른 형님도 서운할 것 같아서.
아,
형 이 쿼터에 라인을 올릴까요, 내릴까요? 어떻게?
니 알아서 해라.
아, 기가 막힌 컨트롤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나는 오버래핑형 윙백보다는 그 윙백, 오른쪽
형 이 쿼터 어디 있어요? 아, 윙백이요?
그래서 동진아 니 고생할 거라니까.
윙백 지, 지키는.
오른쪽이에요, 형님.
어?
오른쪽이에요.
아, 그래 동진아 니가 오른쪽 가라 그래.
저
왼쪽엔 누군데?
윙백 누구 누군데?
현수요. 현수, 현수.
아,
쟤 원래 왼쪽 보나?
아니요.
그럼 오른쪽 어디야?
원래 오른쪽이.
야, 경현아, 현수가 왼쪽 윙백이야?
아니요?
왼쪽 윙백 누군데?
현수요.
그러니까 왼쪽 윙백 현수잖아.
현, 예.
의찬이 그립네.
이 차는 이제 올 때 됐지 않나?
시월달 저녁인가? 그걸
다 됐네.
누구 누구?
정의찬이라고 기억나세요?
아, 의찬이.
네.
의찬이 열심히 나온다 이거.
그쵸. 언정. 언, 언정의 후예.
원정이었나?
재, 재민은 아직 재민이는 아직 많이 남았지?
재민이는 진짜 내년 여름에야 전역하잖아.
재민이는
한참 남았죠.
개짬찌입니다. 개짬찌.
네가 할 말 아니지 않나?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 군번이 많이 많노.
재민이 일병 아이가 근데.
지금 일병이지, 일병.
재민,
소희가 말이 많노.
소위는 오!
소희는 막 오! 소희는 상병한테도 안 된다.
제트디? 귀신
간다!
나이스 good.
같은 제트디?
우와! 와!
와!
오늘 대호님 날라댕기시네.
방금 에이에스 지졌는데?
접기.
네.
<laughs> 저 사람 좀 느려진 것 같다. 아이가.
대호님이요?
어. 아직 안 뛰, 뛰는 걸 안 보여줘서 그런가?
음. 아, 근데 방금 진짜 귀신 같은 슈페.
그래서 근데 훈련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지, 맞지.
아, 근데 방금 지졌다, 진짜.
많이 친해져가지고
요, 요는 뒤에 차는 사람들 나이 좀 있다.
아, 그래요? 벌써 왔대요. 형님 아시는 분이.
아니, 아니, 여기 이 팀이다, 이거.
아, 아.
이거 제우스 그거다, 이거.
오비, 오비요.
어? 어, 내 예전에 내 대회 뛸 때 저 뛰던 사람.
아, 잘하세요.
다이슨이 어디 할까?
어?
다이슨?
다이슨 한 명밖에 없더라.
아, 그래요.
저 유니폼이 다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뭐, 아우라 에프씨, 뭐, 그리즈만 이래 돼 있던데?
아,
근본, 근본 에프씨인데, 이미.
그러니까 나도 이게 다이슨이 저 검은색 저 유니폼이거든.
네.
저 사 번? 아, 잠깐만 어디고? 어, 저 사 번.
사 번이요.
어, 근데 저 유니폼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다, 얘가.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다이슨인 줄 알았는데, 뭐, 그리즈만, 뭐, 아우라 에프씨 이래 적혀 있던데?
예.
그리즈만 요새 뭐하지?
그리즈만 걔 어디 갔냐?
바르샤?
아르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다시 간 거야, 아이가?
아니 그 아틀레틱 계속 있어요 지금?
아, 진짜요?
아니 다시 갔다 이거 바르샤에서.
그래서 아틀레티코에서 지금 계속 있는 거예요.
있는 거 아이가?
그래요?
주앙 무티뉴하고 같이 있는 거 아이가?
후안 무티뉴.
아 후안 후안이가 후안이가 아 후안이가
그, 그쪽 발음이면 후아 아니야. 영어는 중앙, 중앙. 됐다.
아 키퍼
아,
어 이거 갈비뼈 괜찮노?
잘한다.
나간.